똥소리 나면 안 돼. 오, 맛있겠다.
얼마큼 따라요?
감사해요. 네, 됐어요.
내가 원하.
나는 일단은 맛있고
일단 짤떡이냐 밀떡이냐?
밀떡이랑
밀가루지. 밀가루가 많다 맛이.
맛있다. 떡볶이 맛있네. 야, 소원이 와서 너무 좋아. 뭔가 든든해졌어 이제. 소원이가 있어야 뭔가.
나 오늘 안 올라 했는데.
<laughs> 아니 얘가 와야 뭔가 돌아가.
마음이 편하지?
뭔가 돌아가. 이런 것도 다 돌아가고 우리가 진짜 말해도 돼서 좋아.
여기 계란 몰려있다.
어, 이거 가져가.
맛은 그리고.
너는 그냥 다 맛있어잖아.
많이 봤어. 어, 뭔지 알아, 알아, 알아.
넌 서울이야?
알았어. 와, 진짜 좋다. 와, view가 너무 좋은데?
그니까 역시 한강뷰로 하길 잘했다.
너무 멋있다. 와, 진짜 탁 트인 view다.
저긴 거울인 거지? 뚫린 게 아니라?
어. 이건 뭐야?
술.
어, 보드카?
응. 맛있.
어.
똑같아? 똑같아. 근데 저쪽이 더 와인 있어.
그러면 저기가
저쪽이 더.
그지?
그럼 제일 중요하지.
오, 시원해.
신났네, 연정이.
영준 신났어.
얘들아, 얘들아, 얼굴 하나, 둘.
또라이 진짜. 가만히 있어, 한 명만 치워봐. 제발. 됐어.
야, 이것 좀 찍으면 안 돼? 한 번만? 너가 이렇게 해도 내 칼 찍는.
진짜 지독하다, 지독.
나
안 돼, 준비 운동 해야 돼.
너무 깊어, 일로 나와. 아니, 너 엉터리잖아. 야, 이거 오빠, 얘. 야, 요 앞에서만 놀아.
아, 이거 맛있겠다.
아, 진짜요?
빨리 빠져요?
오늘은 주말이어서 조금 빨리 빠진 편이어서 체크도
아, 눈 나오셨구나. 응, 알겠어. 한식 뷔페요?
벌써? 아쉬워. 도착한 것 같은데 간다고.
이렇게.